안녕하십니까, 영상과 일 호 학번 김동근
십팔 학번 이준희.
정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우와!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이제 혓바닥 어디까지 마비되었나 컨텐츠 준비해봤는데요.
와우, 마비 나이스. 오늘 먹고 죽을 생각으로 저희는 저희 일단 메뉴가 있으면 그걸 끝까지 다 먹을 생각입니다.
오래 살고 싶어요.
아, 오래 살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오늘 뭐 먹을 거냐? 우유랑 소금 우유랑 까나리랑 아메리카노에서 까나리카노, 간장이랑 콜라에서 간장이랑 콜라.
메뉴는 흔할 수 있어도 저희는 노빠꾸로 다 먹을 거기 때문에 절대 안 돼요.
아니, 오래 살고 싶어요.
<laughs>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먹냐 하면 게임으로 할 겁니다.
저희가 일단 생각해 놓은 게 딱 세 개가 있지 않습니까?
제이뽑기랑 사다리 타기,
그리고 사다리 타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마지막은 이제 짱가이보.
가위바위보.
사다리 타기 맨, 먼,
아, 네.
사다리 한번 타볼까?
맨 처음. 오케이.
사다리 한번 타봅시다 한번.
그 다음 제이 뽑고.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짱가위바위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사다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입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한번 보여주십시오.
일, 일, 이, 삼. 형은 삼 번, 형은 일 번.
아, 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 번이다.
일, 일 번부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 하나, 둘, 셋. 이 번. 제가 두 번째고.
내가 내가 삼 번.
이제 자, 우유 한번 준비해 주시죠.
예.
아,
아, 이거 캐리어 딱 빼고.
조금 쎄한 것이 이거 누가 맛을 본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생우유를 맛을 보진 않거든요.
<laughs>
분명히 소금이랑 섞었으니까 이거 맛을 봤을 거야. 이제 저희 더 이상 변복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오케이.
일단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아, 나, 나, 한 번 바꿀 기회.
저는 안 바꾸겠습니다.
바꿀 기회?
저는 저는 절대 안 바꿉니다.
아니면 형 이기, 아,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까?
에, 그래.
하지 마.
바꿨으면 좋겠는데.
에,
<laughs>
<laughs> 그러면 냄새 한번 맡고
에, 에.
어, 냄새 맡고.
바꿀 기회를 이제 투표로.
오케이, 오케이.
소금인데 냄새가 나나?
어,
모르지, 이거요. 그래서 맞는 거지.
저는 안 바꾸겠습니다. 일단.
바꾸고 싶습니다.
나 안 바꿔.
그러면
오케이.
건배하고 이제 먹읍시다.
자, 건배하고.
아, 양이 많은데.
자, 짠.
자, 자,
짠.
짠.
cheers.
어, 흰우유. 아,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아, 이거 도수 딱 보여주면 좋겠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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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꾸라며.
아, 아, 노빠꾸라면서요. 어, 왜, 왜, 왜?
그렇게 짜? 그렇게 짜?
아, 어떻게 합니까?
이거 만든 사람 나오세요. 아, 진짜 이거 어떡하지?
아, 좀, 좀만, 좀만, 그만, 좀만.
아, 양도 너무 많아. 아, 나 이 정도일 줄 몰랐다.
한, 한 입 꽉 머금고 배짜장.
진짜 토할 것 같은데.
<laughs>
아, 미쳤다. 나 건강에 해로운데. 저 약, 약 아홉 개 먹어요.
그 병원 가시면 보험 처리해드려요.
어. 어, 제가 아까 뭐 먹고 죽자 했는데 다시 한번.
원샷, 원샷.
이거 진짜.
어, 비닐봉지가 섰어요, 이렇게.
으아.
섰어요.
후지산 서듯이.
오케이, 이건 그만!
어...
아, 그만 그만.
그만!
자, 다음으로는 저희 어떤 게 준비되어 있죠?
다음에는 간장이랑
간장이랑 콜라.
콜라.
자, 그러면 저희 이번에도 순서를 정해야 되고 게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요번에는?
제비뽑기 순서는 이제 짱가이보로?
음.
짱가이보 왜?
네, 짱가이보로 순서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위바위보.
그럼 보고 먹을래? 아니면 제일 뽑기 하고 먹을래?
일단은 저희 한번 예, 실물을 한번 보도록 하죠.
보고 보고 보고.
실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떤 게 콜라고 어떤 게 간장일까?
아예.
뭐야 이게?
와, 티가 안 난대요.
와, 다 탄산이 올라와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저희는 번호 모릅니다. 앞에 써져 있는 이제 보시는 분들만 알고 계실 거예요.
일단 짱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시죠.
자, 짱가이보 한번 해보시죠.
근데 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진하긴 해.
이게 양이 없어.
진하긴 한데 얘가 이상하게 연해.
그러면 이 콜라지.
연해. 콜라인가? 얘는 중간 색깔이야. 나 모르겠어 이렇게 봐서는. 일단은 저희 제비 뽑기 준비됐나요? 아니 여기 여기 이 예, 예, 순,
네, 내가 먼저, 나 먼저.
야,
어,
예, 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이, 어이.
순, 가위바위보를 왜 했습니까?
아,
순서가 있지.
제가 뽑고
자, 자, 전 남는 걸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한번 펴볼까요?
자, 원, 투, 삼.
하나,
아싸 삼
아, 뭐 이
딴!
번.
번, 이 번.
일 번. 일 번.
알면 뭐해. <laughs>
누구 먼저 깔까요? 제가 일 번이니까 제가 먼저 깔까요?
오케이, 딜.
네, 예.
이번에도 간장은 냄새가 나죠? 간장은?
맡아볼까?
제가 한번 맡아보고 시작하는 걸. 에이, 에이, 에이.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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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에서 바꾸기 어때요?
에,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바꾸기? 오케이.
예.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잠깐만, 냄새 맡아보고.
냄새 맡아보고, 오케이.
냄새 맡아보고.
맡아보고 이긴 사람이 선택하는 걸로 바꾸지 말지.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저는 바꾸지 않겠습니다.
네. 아.
아, 진짜 재미없네.
아, 미안합니다.
<laughs> 오, 될 수 있으면 원샷으로.
이번엔 짠하고 예, 원샷으로 하는 걸로.
네.
짠.
짠.
음.
음.
<laughs> 어, 다 마셨어.
오.
아, 잠깐만, 이게, 이게 내 건가?
노.
너무 잘 섞었는데? 너무 깜짝 놀. 오오오오.
오.
아, 그냥 입에 남은 것만 뱉도록 하는 또 나야. 바꾸지 않겠습니다.
또 나야?
아, 왜 안 바꿨지? 나는 처음에 콜라 향이 좀 나가지고 안 바꿨거든.
<laughs> 난 간장향 많이 나던데.
어,
저는 오리지널.
내, 내게 간장인가 사실?
저는 이제 오리지널 콜라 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요?
나 짠맛 확 들어왔어.
바다 콜라, 콜라 바다.
음, 음, 밥도둑. 저희 아, 어차피 속 안 좋은 거 바로 다음 거 진행해 주시죠.
예.
이번에는 초성 퀴즈 어때요?
왜?
네, 아,
제시어 드릴게요. 기역, 미음.
하나.
시작. 사. 당첨입니다.
아!
일단 삼 번 당첨.
네.
자,
다음 초성 드릴게요. 디귿, 기역.
기다려봐. 아직이야, 아직.
삼, 둘, 하나.
당첨입니다.
아, <laughs>
아래.
성훈 씨가 일 등이고 이번 뭐 순서대로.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laughs>
음.
일단 실물 영접을 한번 하고 일단 얼마나 잘 만들었는가.
네, 살짝 들려서.
네. 자,
어, 이거 진짜 모르겠다.
또 나야? <laughs>
설마.
<laughs> 설마.
아빠 마십사, 마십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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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번엔 뭐 바꾸는 게임 안 합니까?
아, 예, 예. 그런 게 어딨어. 아, 바꾸기 한번 드릴까요, 이거?
네, 한 번만 주세요.
이번에 무슨 게임? 뭐, 뭐.
이의 배수의 박수.
예.
자, 시작. 일.
아, 뭐 일 대 일이면 뭐 찌빠 할까 우리?
가위바위보 하시죠.
아, 뒤. 와, 존나 잘하는데? <laughs>
아, 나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마, 마. 아, 나이스 일 등! 저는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이제 한번 마셔볼까요?
네, 깔끔하게.
일단 짠 치고.
아, 이거 같단 말이야.
원샷입니다.
네, 원샷입니까?
아, 이거 순수 아메리카노. 와.
그 향은, 그 향은 달콤하고. <laughs>
어!
와, 완벽했다 진짜로.
어!
맛이 어때요 이거?
냄새, 와.
<laughs> 맛만 먹게, 맛만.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아.
그 정도야?
<laughs> 다릅니다. 네.
아.
뭐요?
네, 여러 가지 음식들을 맛을 느껴봤고요. 이제 각자 이제 소감 한마디씩.
양념은 양념으로 먹을 수 있어.
아, 저 음식은 절대 속지 마세요. <laughs> 여기 사람들 안 먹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원래 같았으면 세 번 걸린 사람으로서 소감을 말씀드리면 일단 네, 소금 우유가 타는 거 살짝 봤는데 소금이 진짜 이만큼 쌓여 있었고요.
소금 우유랑 간장이랑. <laughs>
두 번째는 그래도 처음엔 먹을만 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훅 들어와가지고 와, 진짜 잘할 뻔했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봐요.
예, 다음에 봐요.
빠염.